NSW 포커 마신 개편 하명호 칼럼. NSW 포커 마신 개편을 이룩한 도미닉 패로텍 주지사. 호주는 1800년대 금광이 발견되어 많은 사람들이 이민했다. NSW에서 140톤이 발굴되고 빅토리아주에서는 400톤이 발견되어 시드니보다는 멜본이 거주자가 많아 식민지 시대 수도였다. 유럽 대륙에서 낯설고 물설은 아시아의 죄인 유배지에 온 이민자들은 일확천금을 얻어 바로 자기 나라에 돌아가 부귀와 영화를 누리기 위한 생각이었다. 지금도 이민자들은 일확천금을 생각한다. 그래서 처음 멜본컵 대회를 만들어 경마에 열중하기도 했다. 그러나 10전짜리를 놓고 하던 단순 포커 머신이 인터넷을 통해 집에서도 할 수 있고 한꺼번에 몇천 불씩도 할 수 있는 전자도박으로 급부상했다. 30분에 330분이 돌아간다. 시드니 모닝 헤럴드 조사에 의하면 가장 많이 돈을 빨아들인 포커 머신은 100일도 안 되어 21억 불을 받아들였다. 2022년 록다운으로 일을 하지 않을 때 집에서 포커 머신 한 액수가 무려 58억 불이라고 한다. 2019년 20년 통계에 의하면 NSW 주민 한 사람당 소비한 포커 머신 금액이 1042불이나 된다. 경마는 186불로 큰 차이가 난다. 클럽이나 펍에 하루 2300만 불을 버는 경우도 있다. 캔터버리 뱅스타운 클럽은 3분기 동안 1억 8200만 불의 이익을 얻었고 페어필드 1억 7400억, 컴벌랜드 클럽은 1억 2400만 불을 벌었다. 블랙타운 클럽 1억 불, 펜리스 6400만 불이다. 문제는 포커 머신을 이용하여 불법 마약 판매 금액이나 범죄 집단의 금액이 돈 세탁으로 이용되고 있다. NSW주 8,700개의 포커 머신 한 대당 지난해 클럽은 34,311불을 벌었고 펍에는 72,762불의 수입이 되었다고 한다. 아울러 중독자도 100만, 170만이나 된다고 한다. 노름하다 돈이 떨어지면 클럽이나 펍에서 꾸어준다. 수당을 받는 사람들은 수당이 나오는 날을 담보로 돈을 꾼다. 또는 돈이 날 것 같은 포커머신에 누가 올까봐 소변도 못 보고 참다가 전화로 자기 아이들을 불러 지키게 하면서 볼일을 보고 오는 노름꾼들도 많이 있다고 한다.
금년 들어 각 클럽이나 펍에서 돈을 꾸어주며 노름을 권장하던 법을 없애기도 하고 자녀들을 대신 지키게 하는 것도 없애기로 하였다. 지난 2월 5일 NSW 주지사 도미닉 페로테가 심혈을 기울여 범죄자 돈을 세탁하고 도박에 가정을 파탄하는 도박 중독자를 예방하며 잘못된 일인 줄 알면서도 수백억 불의 수입 때문에 범죄인 줄 알면서 이를 무마한 로비스트들의 행포를 막기 위해 문제의 포커 머신을 돈으로 하던 것을 정부가 발행하는 카드로 하기로 하는 안이 내각에서 통과되어 2023년 1월부터 5년간 NSW주의 8,700개 포커 머신 3억 4천만 불을 들여 정부가 만든 카드로만 사용하게 하였다. 이 카드는 주에 1000 내지 1500 이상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규정해서 도박으로부터 가정을 지키게 하였다. 이 제도는 타스마니아주부터 실시하여 왔는데 타스마니아는 주에 100불, 500불로 제한을 했다. 이번 주지사의 강력한 계획 의지로 인해 현찰 아닌 카드로만 할 수 있게 되어 클럽이나 포커 머신을 운영하는 펍에게 사실상 손해를 많이 당할 수 있다. 그간 클럽이나 펍은 돈을 벌어 운동단체나 가난한 사립학교 등에 기부도 많이 하고 정치자금도 많이 기부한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정부로서 이를 바로잡는 데 대하여는 모든 국민들이 지지를 보내고 있다. 페로테 주지사안을 적극 지지한 이들이 많다. 특히 NSW주 경찰 커미셔너 코리안 웹 하워드 전 수상을 비롯해 교회단체는 물론 Health Service Union, United Worker Union 등도 이를 지지하고 나섰고, 만약 이번 선거에 성공하면 우선 500대 포커 머신 우선적으로 카드를 이용하는 기계로 만들어 운영하겠다고 했다. 그러나 같은 보수당의 내셔널 파티는 이 제도가 시드니처럼 큰 도시에는 적합하지만 지방 농촌의 작은 인구는 클럽이나 펍 자체 운영에도 어려운데 그나마 수익이 되는 포커 머신을 제한한다면 지역 경제에 막대한 지장을 주지 않을까 걱정하고 있다. 노동당에서도 이 제도를 절대 반대하지는 않지만 오히려 포커 머신 수를 다른 주처럼 줄이는 것이 기존 경제 질서를 파괴하지 않은 것으로 간주하고 있다. 그러나 NSW주는 1970년대 자동차 사망자가 매년 3,400명이나 넘었다. 그러나 지금은 인구 840만 명 중에 자동차 면허 소지주가 590만 명이 넘는데도 자동차 사망자는 10분의 1로 하락되었다. 힘든 일이기도 하지만 나쁜 습관은 정부가 과감히 밀고 나갈 때 좋은 성과를 예측할 수 있다는 것이 현 주지사 도미닉 페로테의 강력한 캐도릭 교육을 이수한 주지사의 결단을 볼 수 있다. 아무리 돈이 생기고 모든 것이 원활하다고 해서 부정을 그대로 두는 것은 불법이다. NSW 정부는 빅토리아주 앤드류 댄 빅토리아 주지사와 같은 카드 사용 포커 머신을 운영하겠다고 말했다. 빅토리아 주는 현재 포커 머신이 3만 대를 가지고 있다. 감사합니다.